말씀은 저희가 올해 첫 큐티가 창세기입니다. 창세기 1장 14절에서 25절까지를 보겠습니다. 창세기 1장 14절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하늘에 궁창에 광명체들이 있어 낮과 밤을 나누게 하고 그것들로 징조와 계절과 날과 해를 이루게 하라. 또 <clears throat> 광명체들이 하늘의 궁창에 있어 땅을 비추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두 큰 광명체를 만드사 큰 광명체로 낮을 주관하게 하시고 작은 광명체로 밤을 주관하게 하시며 또 별들을 만드시고 하나님이 그것들을 하늘의 궁창에 두어 땅을 비추게 하시며 낮과 밤을 주관하게 하시고 빛과 어둠을 나누게 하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넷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들은 생물을 번성하게 하라. 땅 위 하늘의 궁창에는 새가 나르라 하시고 하나님이 큰 바다 짐승들과 물에서 번성하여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날개 있는 모든 새를 그 종류대로 창조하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여러 바닷물에 충만하라. 새들도 땅에 번성하라 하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다섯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내되 가축과 기는 것과 땅의 짐승을 종류대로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clears throat> 땅의 짐승을 그 종류대로 가축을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을 그 종류대로 만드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아멘. 창세기는 베레시트라는 말로 시작합니다. 우리가 성경책 출발인 창세기 1장 1절은 태초에라는 말로 시작하는데 그 태초라는 말은 베레시트라는 말입니다. 베라는 말은 전치사고 어디 어디 안에, 레시트는 머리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머리 안에서라는 뜻인데 이 머리는 곧 하나님을 말합니다. 머리가 누구냐, 시작이 누구냐를 알리는 것이 이 베레시트, 창세기 성경입니다. 여러분, 창세기 1장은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할 때의 모습이 기록되어 있는데 여러분들이 한 가지 창세기를 이제 우리가 묵상하면서 기억할 것은 뭐냐면 왜 창세기 성경이 기록됐는지를 먼저 아셔야 돼요. 우리는 그냥 단순하게 성경책 첫 번째니까 창세기로 알지만 창세기 성경을 기록한 사람은 모세입니다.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 모세오경이라는 이 책이 있죠. 성경, 구약 성경 앞에 있는 이것을 기록한 사람이 모세인데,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창세기를 기록하게 한 이유가 뭐냐면, 그 시작, 태초의 시작은 하나님으로부터라고 이렇게 시작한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하셨잖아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하셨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딱 하나를 먼저 그들에게 알려줄 필요성을 느끼셨어요. 그게 뭐냐면, 너희들을 선택한 신, 너희들을 선택한 그 하나님이란 분이, 여호와란 분이 누군지를 알려주기 위해서 창세기가 기록된 거예요. 그러니까 창세기 성경은 여러분들이 이제 세상의 시작을 알리는 성경책이다라고만 알고 있지만 그거는 그냥 표면적인 거고요. 창세기가 왜 기록됐냐면, 왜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창세기를 썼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했는데 그 선택한 신이 누군지를 알려주고 있는 성경책이 창세기예요. 왜 이렇게 하나님을 소개하고 알려줄 필요가 있었냐면, 고대 근동사회, 뭐 이집트나 여러분 잘 아는 애굽, 이런 고대 사회에서의 신은 하나님만 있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고도 뭐 태양신을 섬기거나 바다나 하늘이나 각각 신들이 너무나 다양했기 때문에 그 신들과 구별된 하나님이란 분을 소개하기 위해서 기록된 책이 창세기예요. 이 창세기 1장은 여러분, 하나님이 세상을 6일 동안 창조하시죠. 그리고 마지막 7일째 날 안식을 하시는데 6일째 날에 창조하는 모습들이 등장을 해요. 오늘은 넷째 날부터 시작된 이 창조의 이야기를 말씀하시는데, 오늘 성경에 여러분 보시면 어디 보시냐면 14절을 잠깐 보시면 여기 이렇게 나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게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말씀하니까 그대로 만들어졌는데 하늘의 궁창에 광명체들, 복수로 나오죠. 광명체들을 만들어서 낮과 밤을 나누세요. 이 광명체들이 여러분이 잘 아는 하나는 해, 하나는 달을 말해요. 오늘 본문에 보시면 여러분, 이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는 과정을 가만히 보시면 지금은 광명체들이 나와서 해도 달도 이렇게 만들어서 낮도 주관하고 밤도 주관하게 만드셨잖아요. 그런데 처음에 창세기 시작을 먼저 보시면 2절을 잠깐 보시겠어요? 1장 2절에 보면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었다라고 나옵니다. 한마디로 여러분, 세상이 처음에 만들어질 때는 아무것도 없었다라는 거예요. 자, 아무것도 없었다라는 건 질서도 원칙도 없고요. 그냥 혼돈, 카오스, 아무것도 없는 그 무엇도 없는 상태였어요. 그 상태, 무질서, 질서가 없는 상태에서 질서를 만들어낸 것이 창조예요. 하나님께서 그 혼돈스러운 아무것도 없는 흑암, 사실 우리가 여러분 성경에 이렇게 나와 있지만 여기를 아무리 히브리어로 설명을 해도 인간의 머리로 도달할 수 없는 영역이에요. 하나님이 이렇게 표현은 해 놓으셨지만 우리가 이 세계를 아무도 접근할 수 없었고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우리는 그냥 성경에 기록된 대로만 알지만 이때는 아무것도 없는, 질서가 없는 그 상태였다라는 것만 아시면 돼요. 근데 그때 하나님께서 이제 아무것도 없는 그 공간 속에 공간을 나누세요. 한쪽은 하늘, 한쪽은 땅, 한쪽은 바다. 공간을 나누세요. 오늘도 여러분 성경에 보면 광명체들을 이렇게 나누다라는 히브리어 바달이 나오거든요. 바달. 이 바달이라는 말은 한마디로 이렇게 쪼개는 거예요. 이쪽은 오른쪽, 이쪽은 왼쪽, 여기는 하늘, 여기는 땅, 이렇게 나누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 창세기 1장에 창조 사역을 할 때 매우 중요한 사역 중에 하나가 뭐냐면 커다란 공간을 만들고 그 공간을 나누시는 거예요. 공간을 나눠서 한쪽은 하늘, 한쪽은 땅, 한쪽은 바다, 이렇게 바다를 시켜 놓으시거든요. 근데 흥미로운 건 여러분, 창세기에 나온 이 바달이란 나누다라는 말이 역대하, 역대상하, 다른 성경에 보면 어떤 때 이 말이 쓰이냐면 하나님의 일을 하는 직분자, 일꾼들을 너는 어디 어디를 맡아, 어디 어디를 해 라고 할 때 역할을 나누고 분배할 때 쓰는 말이에요. 무슨 뜻이냐면 여러분 창세기 1장이 공간 속에서 이 커다란 공간 속에서 이렇게 공간을 나누는 그 역할들이요, 하나님의 그 질서를 세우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한 하나의 원리였다라는 걸 아셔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공간 속에 있을 때 나누는 사역은 매우 중요해요. 저는 목회자로 여기 있고 여러분은 여러분의 자리, 여러분은 가정이나 직장에서 각각 나뉘어진 자리에서 내가 거기 있다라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그 창조의 이렇게 섭리와 질서와 원칙을 우리 인생은 우리가 인정하든 인정하지 않든 그렇게 세상은 움직여졌고 지금도 돌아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렇게 세상을 나누셨는데 잘 보시면 여러분, 하늘을 나누고 바다를 나누고 땅을 다 나눠서 여기는 하늘, 여긴 땅, 바다로 나누셨잖아요. 그 다음에 하신 일이 뭐냐면 각각의 그 공간 있죠. 하늘이라는 공간을 만든 다음에 거기에 들어가는 하늘을 나는 새들을 만드시고요. 땅에 사는 짐승을 만들고 바다에 사는 짐승을 만드세요. 여러분 순서를 잘 기억하셔야 돼요. 하나님이 처음부터 새를 만들고 짐승을 만든 게 아니고요. 아무것도 없는 곳에 한마디로 방을 만들고 공간을 만들고 그 공간 안에서 살아가는 피조물을 만드신 거예요. 되게 질서로운 하나님이신 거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제가 만약에 새로 태어났어요. 하나님 저를 새로 만들었어요. 근데 새를 만들었는데 새가 살 곳이 없다면 어떻게 하겠어요? 새가 살 수 있는 적합한 환경을 만드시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먼저 공간을 만들고 그 공간 안에 어떻게 해요? 그 공간에서 살아갈 수 있는 피조물들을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매우 중요한 메시지가 있거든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세상을 만들고 그 세상에 하늘에 살아야 할 것들, 땅에 살아야 할 것들, 바다에 살아야 할 것들을 다 정하셔서 각각 종류대로 만드신 거예요. 하나님이 세상을 만들어 놓으실 때는 저 세상에 있는 그 진화론 있죠. 이렇게 사람이 막 동물이 변해서 그런 진화가 아니라 각각의 종류를 하늘에 필요한 종류의 피조물, 땅에 필요한 피조물, 바다에 필요한 피조물을 다 만들어 놓으시고 그 피조물들이 거기에만 있도록 하셨다라는 걸 아셔야 돼요. 예를 들어 볼까요? 여러분, 제가 코끼리인데요. 제가 물속에 살 수는 없잖아요. <laughs> 제가 코끼리인데요. 하늘을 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세상을 만들어 놓으셨을 때는요, 각각의 공간에 위치해야 되는 피조물들의 기능, 역할, 호흡법, 생활 방식, 어떻게 살아야 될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다 계산했다라는 게 놀라우셔야 돼요. 전 세계 지구상에 존재하는 동식물들이 수만 종, 아니 바닷속에 헤아리지 못하는 것까지 치면 해양학자들은 수억만 개에 해당된다고 말해요. 근데 수억에 해당되는 동식물들의 하늘에, 땅에, 바다에 사는 모든 것들의 호흡하는 방식, 생식하는 방식, 먹이를 사냥하는 방식까지 모두 다 계산하셔서 너는 하늘에서 있거라, 너는 땅에 있거라, 너는 바다에 있거라를 바달 나누셔서 정해놓으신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 오늘 뭐를 주죠? 자, 사람은요, 하나님이 땅에 살도록 하셨다라는 거예요. 근데 참 흥미롭죠. 하나님이 인간을 땅에 살게 했는데 그 땅에 사는 인간을 뭐로 만드셨어요? 흙으로 만드셨다라는 거예요. 참 하나님의 그 섭리하심이 매우 놀랍죠. 그러면 사람은 어디 살아야 돼요? 땅에 살아야 되는 거예요. 땅에 살고 하나님께서 땅에서 주시는 것으로 살아가도록 만든 피조물이 인간이라고요. 그러면 인간이 땅에서 살고 있는 것에 감사해야 되고 만족해야 되고 하나님께서 나를 여기에 이 땅에 살게 한 것에 하나님을 찬송해야 되는데 인간이 어떻게 해요, 여러분? 땅에 사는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저 하늘을 동경하죠. 저 하늘을 동경해서 만든 게 바로 바벨탑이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인간이 갖고 있는 악이에요. 악. 내가 땅에서 사는 존재라면 땅에서만 살아야 돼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제가 코끼리인데 하늘을 쳐다봤더니 독수리 나는 게 너무 멋있어서 하나님한테 조른다고 하나님, 제가 비록 몇 톤이 나가는 코끼리지만 저 좀 하늘 날게 해주세요. 하나님은 그런 일을 절대 하지 않으세요. 왜냐하면 그렇게 하나님은 공간에서 살아야 되는 각각의 피조물들의 모든 것들을 계산하고 섭리하셔서 창조하셨기 때문에 거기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내가 오늘 이 하루에 있다라는 거, 내가 오늘 여기에 위치하고 있다라는 것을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할 때 각각의 하늘에 살아야 되는 피조물, 땅에 살아야 되는 피조물, 바다에 사는 피조물처럼 위치를 정해놓으시고 거기서 살라고 했다면, 여러분, 오늘 우리가 피조물로 살아가는 내가 어떤 공간에 어떤 자리에 하나님은 위치하도록 또는 위치할 것을 알고 우리 인생을 섭리하고 이끌어가고 있겠구나 하는 믿음으로 내 삶의 위치를 볼 줄 아는 눈이 필요해요. 그럼 이걸 뒤바꾸면 어떤 우리에게 적용점이 있냐면, 사람이 있어야 할 장소가 따로 있다라는 거죠. 사람이 가지 말아야 될 곳에 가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 죽잖아요. 예를 들어 볼까요? 불이 막 타올라요. 거기 사람이 들어가면 죽잖아요. 물이 가득한 곳에 사람이 들어가면 죽잖아요. 그러니까 인간이요, 사람이 있어야 할 공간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왜죠? 질서가 있기 때문에 그렇죠.
불이 많은 곳에 가면, 물이 많은 곳에 가면 질서가 뭐예요? 숨 쉬는 질서가 깨져버리기 때문에 죽잖아요, 여러분, 사람이. 그러니까 하나님이요, 각각의 공간을 만들어 놓고 그 공간 안에서 피조물이 살게 했을 때는 거기에 준하는 질서와 가치를 이미 정해 놓으신 거예요. 새는 하늘을 나는 날개와 공기의 저항을 이용해서 하늘을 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질서를 정해 놓으신 거예요. 거기에 맞춰서 살도록 하셨단 말이에요. 다시 말하면 여러분, 우리가 내 삶의 어떤 공간 속에서 내가 위치하고 있다라는 건 그 안에는 단순히 나는 여기 있어, 나는 땅에 살아, 나는 현재 교회에 있어, 나는 현재 직장에 있어, 나는 현재 어느 어느 집안에 나는 위치하고 있어. 여러분, 그거는요, 첫 번째 의미죠. 어떤 공간의 창조에서 나를 거기 놓게 하신 하나님의 원리죠. 창조의 원리죠. 근데 거기 안에 두 번째로 반드시 깨달아야 될 게 뭐냐면, 그 안에 있다라는 건 뭐냐면 그 안에 존재하는 가치와 질서가 반드시 있다라는 거예요. 물속에서는 물속에서의 질서가 있고 하늘에서는 하늘의 질서가 있듯이 어떤 공간 안에 내가 위치한다라는 건 그 공간 속에서 주어지는 질서와 가치를 따라서 살아가야 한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 볼까요? 여러분들 교회라는 공간 속에 나는 위치합니다. 맞죠? 내 가정 속에 나는 때로는 자녀로, 부모님으로, 자식으로 위치합니다. 학교에 가면 나는 선생님으로 또는 학생으로 나는 위치해요. 그 공간 속에 내가 위치할 때 거기에 그 공간에 맞는 가치를 따라서 정해진 질서를 내가 따라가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따라가지 않으면 죽는 거예요. 마치 불 속으로 들어가고 물 속으로 들어가면 죽는 것처럼. 오늘이 2026년도 첫 번째 새벽 예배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은 1년 동안 우리의 삶의 많은 이 공간들을 만들어 놓고 그 공간 속에서 오늘을 우리는 살게 하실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새해맞이 예배를 드렸지만 하루 이틀 지났지만 우리의 공간, 우리의 삶의 터전은 여전히 똑같거든요. 그 똑같은 공간 속에서 하나님이 나를 거기에 위치시켜 놓고 그곳에서 내가 그 공간 속에서 주어져 있는 가치, 그 가치로부터 도출된 질서를 따라가는 삶, 그것을 우리에게 요청한다라는 걸 기억하셔야 돼요.
오늘 하루를 출발하시면서 여러분은 어디에 위치하고 계십니까? 내가 있는 위치 속에서 하나님이 각각의 공간을 나누시고 내가 그곳에 있도록 만들어 놓으신 하나님의 손길과 섭리를 믿음으로 바라보십시오. 그러면 내가 처해 있는 위치 속에서 내가 진짜 여기 있어야 되는 사람인가라는 질문이 들 거예요. 정말로 내가 여기 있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는 뜻일까? 여러분, 내가 있어야 될 곳에 있지 않으면 죽는 거예요. 내가 있어야 될 곳, 하나님의 백성이 주일날 있어야 될 곳은 어디예요? 예배의 장소죠. 저 산꼭대기 등산 가서 야호 외치는 게 아니잖아요. 내가 주일날 있어야 되는 곳은 예배의 자리인 거죠. 그러니까 항상 여러분의 이 정체성, 나의 위치, 난 어디에서 존재해야 되고 그 존재하는 공간 속에서 나는 어떠한 가치 속에서 나온 질서를 따라서 삶을 살아가는지를 항상 물어보셔야 돼요. 새해, 또 이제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2026년도 한 해도 하나님이 나누어 주신 바다리라는 수많은 공간 속에서 나를 위치시키시고 그 안에서 하나님이 각각에게 주신 질서를 따라서 살아가십시오. 그때 죽지 않습니다. <laughs> 내가 들어가 있는 공간 속에서 나는 이 교회라는 공간의 질서를 원하지 않아. 교회라는 공간에서 주어진 가치를 원하지 않아. 그러면 죽는 거예요. 내가 주어져 있는 공간 속에서 가치와 질서를 인정할 때 제대로 숨을 쉴 수 있다는 걸 기억하셔서 올 1년도 오늘도 내가 있는 위치 속에서 그 위치를 만들어 주시고 거기서 내가 살아갈 수 있도록 환경을 만들어 놓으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내가 이 자리에 있구나, 나를 여기에 세우셨구나라는 감사함으로 오늘 하루를 출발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을 만들어 놓으시고 단순하게 만들어 놓은 것으로 끝나지 않고 그곳에서 생활할 수 있는 피조물들을 만드시고 그곳에서 그 공간 속에서 필요한 하늘에, 땅에, 바다에, 공간에 필요한 가치와 질서를 따라서 피조물들이 살 수 있도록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하나님, 창조의 원리와 질서를 보면서 오늘도 나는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어떤 공간이라는 곳에 우리는 살아갑니다. 가정에서, 교회에서, 직장에서 내가 있는 위치 속에서 과연 나는 정말로 내가 있어야 될 자리에 있는가? 이 공간이, 여기가 과연 내가 있어야 되는 곳인가를 물어보길 원합니다. 하나님, 창세기는 오늘 우리에게 내가 있어야 될 곳이 어딘지를 질문하게 합니다. 나는 과연 제대로 된 곳에 위치하고 있는지, 그곳에서 나는 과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질서와 원칙을 따라서 살아갈 수 있는 공간에 나는 있는가라고 물어봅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성도들, 1년 동안 각각의 삶의 위치가 있습니다. 그 위치 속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가치, 하나님께서 주신 질서를 따라서, 성경적인 원리를 따라서, 창조의 질서를 따라서 한 해를 출발하게 하시고, 오늘도 우리가 일하는 공간도, 내가 마주하는 내 가정도, 내 동료들도 하나님께서 정해 주신 공간이라는 믿음으로 하루를 출발할 때 그곳에서 주어지는 가치와 질서를 존중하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